음. 어. 아유 지겨워 이렇게 짜아이 뭐가 짜 짜요 마마 짜다니까 물좀 먹고 데우시지 그셨어요짠안지은데 엄마 이거 뭐예요 감자깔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 뭐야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, 호박이 아니라 호박, 고구마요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? 아니 음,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, 호박 호박, 고구마요 그래! 호구마... 아니 호구마요 호박, 호박, 고... 고구마, 호박, 고구마!